방정식 이 사인 제곱 x 더하기 이 플러스 일 코사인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질 때 모든 실수 a 합은 돼 있습니다. 그죠? 이거 단답형 쪽으로 나오기 참 좋은 문제가 됩니다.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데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알아두셔야 되는 상황이 나오죠. 먼저 우리 삼각 방정식을 풀 때 원칙은 일단 첫 번째가 뭐였냐면 기억나십니까? 한 가지로 고친다. 그죠? 한 가지로 고치거나, 그죠? 어, 인문계 학생들이면 한 가지 고치는 거 주력해야죠. 두 번째는 뭐다? 예, 합성하거나, 그죠? 합성하거나, 그죠? 요 두 가지의 큰 패턴으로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어, 일차항이 코사인 x고 이거는 사인 제곱 x니까 이 모양 봐서는 얘를 뭐야? 이 사인 제곱 x를 코사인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돼. 그러면은 아시다시피 에, 사인 제곱 x는 뭐야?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죠. 이것부터 하자는 거죠. 고쳐봅시다. 그럼 주어진 식을 이로 바꿔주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뭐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코사인 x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됩니다. 이제 코사인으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사인으로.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다음 마찬가지 아직까지 그대로 갑니다. 이 에이 플러스 일의 코사인 x고요. 자, 플러스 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a 해서 이렇게 되네요. 그죠? 요거는 플러스 이하고 여기 있는 부분 요거랑 사라지죠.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서 정리해보면 음, 인수분해가 생각외로 간단한 꼴이 됩니다. 요거 이 에이 플러스 일에 코사인 x 플러스 a가 영이니까 여러분 인수분해 금방 하시겠죠? 이 에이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이, 일, 요거 a 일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되니까 인수분해가 금방 돼요. 그리고 이런 코사인을 뭐 문제 푸실 때 이 코사인 x를 뭐로 t로 치환한다는데 여러분 이제 익숙해지시면 그거 안 해도 됩니다. 시간 없어요. 시험 푸실 때는 그냥 합시다. 그죠? 그 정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러면 실제 계산해 보면 이 코사인 x, 그러니까 코사인 x를 한 문자로 본 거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코사인 x 플러스 a가 영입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 풀면은 거짐 다 풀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그래프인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것은 결국 코사인 x가 이분의 일 그리고 예, 코사인 x가 마이너스 a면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 나온 대로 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뭔가 있겠죠? 예, x 범위가 나와 있으니까 이 범위 따라 그래프 그려보고 세 개 같도록 조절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다 푼 겁니다. 한번 보실까요?
함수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영이고 요거 x고 이제 이게 y죠. 그 다음 범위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영하고 이 파이. 그러면 여기 파이, 여기 이 파이, 요거 파이, 이 파이. 코사인 함수 그래프만 그려주면 됩니다. 요거는 일, 요거는 마이너스 일하고 요거 반씩 끊어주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영부터 시작인 코사인 영이 일이죠. 그래서 코사인 함수 그래프 그려보면은 요렇게 마이너스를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여기서 끊깁니다. 덧대서 그려보면은 여기 포함하죠. 영 포함해서 이분의 파이 영이었다가 파이에서 마이너스 일이었다가 이분의 삼 파이에서 영이었다가 이 파이에서 일인데 이제 이 파이는 제외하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요게 여러분 책에 이 우리가 구해야 될 y는 코사인 x 그래프고, 우리는 이제 그럼 요거 교점 찾으면 돼요. 이분의 일인 거. 첫 번째로 이분의 일인 거부터 해결하죠. 이분의 일인 거는 음, 코사인 x 이분의 일인 거 그려보면 요 이분의 요 정도 잡으면 되겠죠. 이분의 일 선을 쭉 그어보면 두 군데에서 만납니다. 지금 뭐 그게 얼마인지 중요하지 않고 어쨌든 만나는 교점이 몇 군데다? 두 군데다 알 수 있어요. 두 군데. 그럼 서로 다른 세 근이니까 여러분 할 일은 이제 나머지 코사인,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a를 그려서 한 점하고 만나면 돼. 요거 아닌 거 한 점하고 만나면 되죠. 그럼 만나는 방법이 요렇게 하나 일단 가능합니다. 요거 생각하는 게 우선이었고요. 그 다음 틀릴 수 있는 게 이 실수하는 부분이 나와요. 그럼 아 그럼 뭐 금방 끝난대 하고 생각하면 한번 틀리게 돼. 일단 여기서 하나 만나겠죠. 요렇게. 그럼 어디 요거 y는 마이너스 일에서 한번 만나면 돼. 여기서 하나 되죠. 또 있습니다. 어디 있냐면은 물론 이것도 됩니다만 여기가 비었기 때문에 y는 일을 그어도 얘는 하나고 얘는 없으니까 얘 하나로 봐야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딱 그으면 이거 두 개라고 볼 수 있거든. 두 개라고 하면 틀려버려요. 그래서 뭐 답이 예를 들어서 이것만 먼저 구했으면 아 여기서 마이너스 a가 요거 보니까 지금 음 요거 보니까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니까 a는 일이네고 이를 답을 써버리면 여러분 틀리게 됩니다. 뭐 요런 거 잘 그죠? 여러분 뒤통수를 한 대 딱 갈기는 거죠. 별거 아닌데 꼼꼼하게 이거 포함 안 됐으니까 아 하나 더 있구나. 여기를 이렇게 그어도 가능하겠구나. 왜? 쟤는 안 만나기 때문에. 그죠? 그럼 이것도 가능하니까 y는 일하고 y는 마이너스 일이 가능하구나. 그러니까 이럴 때는 또 마이너스 a가 일도 가능하겠죠. 그때 만족하는 마이너스 일은 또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모든 실수란 게 a가 마이너스 일도 가능하고 일도 가능해. 그러니까 두 개 더하면 모든 a 합을 구하면 영이 되겠죠. 이렇게 실수를 좀 할 수 있을 겁니다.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여기서까지 쭉 인수분해해서 구하는까지 이상 없고, 그 다음 그래프 한 줄이잖아, 그죠? 쭉 그리는데 특히 경계값이나 이 부분에서 어디가 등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잘 확인하셔야 돼. 확인하지 않으면 잘못하면 하나만 고르는 수가 생겨요. 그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이해되셨습니까?
네.
네. 또 질문 있으면 하시면 되겠습니다.